역시 니스에 오니까 일 구하는 게 못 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3주째, 3주가 넘었는데 인디드 상에서 정말 20곳 이상 넣은 것 같은, 더 넣었나? 근데 애초에 그렇게까지 제가 갈 수 있을 만한 일말의 가능성이 그런 있는 데를 찾아봐도 엄청 많지는 않았고, 여태까지 제가 면접 2번, 그 다음에 트라이얼 1번 갔다 왔는데, 아니다! 면접 3번, 트라이얼 1번 이렇게 갔다 왔는데, 한 군데는 8월 말에 다시 한번 불러서 저를 트라이얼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채용을 확실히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자고, 그래서 8월 말에 다시 전화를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차피 9월 달부터 시작이어서 어쨌든 지금 저는 지금 당장부터 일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다른 걸 계속 알아보는 와중에 버거킹이랑 브런치 카페 면접이 있어서 둘 다 갔다 왔는데, 브런치 카페는 트라이얼을 한번 해보자 해서 제가 얼마 전에 트라이얼을 4시간 하고 왔는데 전화를 주기로 하셨어요. 그게 이틀 전이었는데 아직 전화가 안 왔고, 그래서 이거는 붙었는지 마는지도 몰라요. 근데 정말로 괜찮았으면은 당장 뽑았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경력도 없고 그 주방 보조였는데 브런치 카페 프랑스어도 못하니까 다른 지원자가 만약에 있었다면은 그 지원자를 뽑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버거킹 면접 갔다 왔는데 그거는 이것도 결국에는 안 된 것 같은데, 그거는 어차피 돼도 밤에 일하는 거거든요. 밤 12시부터 뭐 아침 9시 막 이렇게, 아니면 11시부터 8시 막 이렇게. 근데 저는 밤새는 거는 상관없는데 가보니까 거기가 이케아 옆에 있는 버거킹이었어요. 근데 허허 벌판에 좀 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차가 없으니까 뚜벅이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트램 타고 이제 그 버거킹까지 가는 와중이 되게 좀 많이 걸어요. 많이는 모르겠고 한 10분 이상 걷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허허벌판이어서 밤에 출근할 때 조금 남자든 여자든 이건 무서울 것 같은 그런 정말 허허벌판이에요. 밤에는 엄청 더 어두울 테고. 그래서 거기는 이제 제가 브런치 카페 트라이얼이 있다고 말하니까 금요일 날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토요일 날 우리가 다시 전화를 할 테니까 그 트라이얼 결과 말해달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토요일 날 거기도 전화가 안 왔어요. 그래서 거기도 제가 브런치 카페에 붙었든 말든 그냥 다른 사람 뽑은 것 같고, 안 그랬으면 전화를 했겠죠. 하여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laughs> 정말 아직도 이렇다는 그런 게 없고 다시 알아봐야 된다는 거. 근데 진짜 역시 이런 거는 예상을 했습니다. 당연히 예상을 했죠. 여기 오기 전부터 여기 오면은 일 구하는 게 훨씬 어려워질 거라는 것을. 근데 마음을 좀 비우고 있어요. 오히려 초반에 여기 왔을 때 아, 빨리 일 구해야 되는데 막 이런 그런 조급한 마음이 더 강했고, 지금은 뭐 모르겠다. 돈 다 떨어지면 나 그냥 한국 돌아가야지 뭐 그런 상태?
이렇게 일을 못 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니스 내려온 거는 정말 단 1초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 전 이미 지금 당장 한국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이미 많은 것을 얻었고 정말 해방감을 느끼고 여기서 니스는 전혀 후회하지가 않는다. 그냥 그 도시가 주는 그 에너지? 그 에너지가 압도적으로 말도 안 되게 니스가 이거는 압승이다. 저한테는 파리가 주는 뭐 이런저런 뭐 도시의 그런 바이브 에너지? 물론 안 가본 것보다 훨씬 낫고 제가 파리에 있던 4개월 동안 알게 모르게 배운 거 엄청 많고 하지만 그러니까 파리도 그만큼 흥미로운 뭐 도시였지만은 그만큼 이제 저한테는 어쨌든 남프랑스가 훨씬 더 뭔가 큰 울림을 줬다는 거죠, 저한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미련이 뭐 없다. 뭐 돌아가야 돼도 그냥 돌아가자. 사실 뭐 아직 유럽 여행 같은 거 많이 못 가긴 했는데 많이 못 간 게 아니라 <laughs> 못 갔죠. 니스 내려오면서 막 이거저거 해야 되고 금전적으로도 당장 니스 내려오면서 소득원이 이제 끊기다 보니까 이제 섣불리 이제 못 가긴 하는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애초에 유럽에 별로 관심 없다고 했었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여기 온 거고 사실은. 정말 내가 관심 없던 곳에서 새로운 자극, 새로운 뭔가를 이제 해보자. 그 와서 너무 좋긴 한데 정말 새로운 매력 많이 알게 되고 점점점 더 이제 프랑스에 대한 뭔가 애정이 살짝 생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애정? 뭔가 이렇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뭐 어쨌든 니스 이 도시 자체도 너무 지금 좋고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유럽에 대한 그런 게 진짜 없다 보니까 여기 와서도 더 느끼는 게 아, 내가 진짜 그게 없긴 하네. 내가 안 가봐서 그런 데를 안 가봐서 막 보통 이제 인간 심리라는 게 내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아, 저거는 원래 해봤자 뭐 별로야. 뭐 어차피 나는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어차피 저런 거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마음이 약간 생기곤 하잖아요, 사람이. 저는 혹시 그런 거일까봐 더 여기 온 거예요. 내가 유럽에 안 가봤기 때문에 원래부터 나는 관심 없었어 라고 하는 거였을까 혹시라도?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속이고 있었던 걸 수도. 와보니까 알겠어. 와보니까 정말 나는 엄청난 그런 유럽에 대한 그게 없긴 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도 진짜 무조건 어디를 꼭 가보고 싶고 그런 거는 딱히 없고 뭐 아이슬란드는 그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그것 때문에 가보고 싶은데 그거 말고 그냥 그 유럽의 어느 도시가 너무 나는 옛날부터 너무 가고 싶었고 이런 데가 딱히 없어요. 근데 지금 그나마 제일 1순위로 가야 되겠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곳도 그 이유는 친구들이 살기 때문에.
친구들을 보고 싶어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고, 그거 말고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저는 일단은 이 언어가 알파벳이라든지 그냥 약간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 글자가 알파벳 느낌의 그런 나라? 도시 별로 관심 없나 봐요. <laughs> 나는 약간 뭔가 이런 정말 전형적인 유럽 나라의 전형적인, 그러니까 너무 나는 그러니까 저는 약간 특이한 조합? 제 기준에 좀 특이한 조합인 나라라든지 아니면 사람도 그렇고 무슨 창작물도 그렇고 그냥 뭔가 약간 일반적이지 않은 조합? 근데 물론 그것도 다 사람 자기 기준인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유럽 풍경이 그 유럽 건물과 날씨와 그 다음에 언어 생긴 거나 그냥 진짜 언어 들리는 것도 그냥 당연히 유럽에 있을 법한 그런 건물이고 그런 날씨고 그런 언어고 너무나 일반적이다. 뭔가 평범하다? 나한테는 그냥 수수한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유럽 가면은 뭐 영국은 영어 쓰고 프랑스 프랑스어 쓰고 알파벳도 다 비스무리하고 영어 로마자 뭐 그런 느낌? 그게 너무나 그냥 일반적인. 근데 이게 워낙에 이런 나라들이 이제 세계에 영향력이 있다 보니까 그 어렸을 때부터 많이 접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평범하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그게 그냥 평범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딜 가든 그냥 유럽식 건물이네, 알파벳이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아직도 저는 프랑스밖에 지금 유럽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니스 올 때 버스 타고 잠깐 스위스랑 이탈리아 조금 창밖으로 좀 보고 땅 한번 밟아보고 그 정도? 그 정도여서 안 가봐서 뭐 정말 확고하게는 또 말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그냥 모르겠다. 그냥 약간 흥미가 살짝 좀 떨어졌다. 그리고 이제는 프랑스 오기 전까지만 해도 다시 이제 외국에서 살아보는 거, 그리고 저는 외국은 일본에서만 살아봤었기 때문에 정말 확연한 다름, 완전히 뚱딴지 같은 다른 나라는 아니었잖아요. 일본은 아시아고 인종도 똑같고 문화도 어느 정도는 비슷하고 건물 분위기도 엄청 다른 건 아니고 뭐 그러니까 아예 진짜 정말 새로운 완전 서양, 언어도 완전 내가 모르는 그런 곳으로 한번 가고 싶었었어요. 정말 완전 다 다른 곳에서 살아보자. 인종도 다르고 완전히 내가 이방인인 데서 그런 거에 대한 환상이 아직은 있었단 말이죠. 완전한 그런 외국에서 내가 밥벌이 해보고 살아보는 거. 근데 그게 사라졌어요. 그것도 이제 해보니까는 이룬 거잖아요. 어쨌든 목표를. 그래서 그런지 뭔가 또 이제 해봤으니까 미련이 또 이제 사라져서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은 어떠냐면은 제가 무조건 프랑스 끝나면 또 그 영어권으로 워홀 가고 싶었거든요. 영국이든 캐나다든 뭐 아일랜드든 아니면 독일? 독일은 영어권은 아니지만 어쨌든 외국이니까 영어를 한국에 있는 것보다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리고 베를린은 또 영어 소통이 워낙 잘 된다 그러고 그래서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사실은 그 나라들 중에도 진짜로 내가 매력적이라고 정말 본능적으로 끌려가지고 가고 싶은 그런 데는 없거든요. 그냥 영어 배우기 위해서, 그리고 어쨌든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쓸 수 있을 때까지는 쓰고 싶은 그런 마음에, 약간 버리기 아까운 그런 마음에 가려고 하는 그런 건데, 아, 지금 생각하니까 이제는 뭐 해외 생활 더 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 미련 없는? 이미 제가 아직 지금 여기 해외에 있기 때문에, 원래는 사람이 지금 못 가진 게 더 커 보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감흥은 좀 떨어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제가 한국에 돌아가면은 역시나 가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지금 마음은 그렇다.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절박한데 절박하지가 않아요. 지금 금전적으로는 절박하거든요. 근데 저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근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아, 정말 여기서 정말 일하고 싶어. 이런 일이 하고 싶어. 뭔가 그런 거를 딱히 지금 못 찾고 있어요. 근데 또 니스 있는 건 너무 좋아. 그래서 여기서 워홀 비자 끝날 때까지 잘 살고 싶기는 해요. 그래서 일을 구해야 돼요. 근데 뭔가 이 업종을 떠나서 뭔가 나의 정서와 조금 좀 부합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곳이 잘 안 보여서, 일자리도 파리에 비해서 훨씬 적고. 근데 제가 이런 걸 따질 지금 군번이 아니긴 해요. 프랑스어도 못하고 그런 식음료 경력도 없는 지금 뭘 지금 <laughs> 이런 말을 하는지. 근데 그냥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절박한데 절박하지가 않다. 모르겠다. 대간으로 살아야지. 인생에 <laughs> 심각한 것이 없지 않습니까? 제 모토가 심각하게 살지 말자 아닙니까? 일이 구해지든 말든 뭐가 심각한 게 뭐 있어? 나는 두 다리 두 팔다리 다 있고 눈, 코, 입도 있고 생각할 수도 있고 건강하고 뭐가 지금 문제야? 뭐가 문제야? 나는 심지어 지금 니스 일을 못 구하면은 뭐 돌아가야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니스 이미 한 달 즐겼고 앞으로도 더 즐길 시간이 있고, 도대체 내가 부족한 게 뭐야? 지금 밥을 굶기를 해. 뭐 레스토랑 가서 막 이렇게 마음껏 다 사 먹고 그러지는 못해도 내가 마트 가서 장 봐서 밥 해 먹을 수 있고, 친구들도 있고, 파리에서 만난 친구들 니스에 놀러 온다고 하고, 니스에서도 워홀 온 친구 알게 돼서 지금 동네 친구여가지고 산책도 하고 뭐 재즈 페스티벌도 같이 갔다 오고. 내가 부족한 게 뭐야 지금? 부족한 게 뭐가 있습니까? <laughs> 심각한 게 뭐야? 지금 너무나 행복한 나날입니다. 저기 밖에 나가면 날씨 좋고 풍경 좋고 바닷가 걸어갈 수 있고, 뭐가 지금 문제야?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일 못 구한다고 지금 그게 아니에요. 지금 나는 너무나 지금 다 가졌어요. 지금 다 가졌어. 일은 몰라. 구해지면은 좋은 거, 감사한 거고, 안 구해지면은 한국에 이제 돌아가기보다는 일을 구해질 법한 도시로 다시 가던지 뭐 다른 도시도 더 경험하면 뭐 좋죠. 일자리가 더 있을 법한 뭐 리옹으로 가던지, 더 도시지만은 이미 난 니스 경험했으니까 뭐 몽펠리에 가던지 보르도를 가던지 툴루즈를 가던지 아니면 내 친구 사는 투르에 가던지 뭐 몰라요. 그냥 대충 사는 거야. 뭐 되는 대로. 여기에 일이 안 구해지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네, 제 프랑스어 실력과 경력이 없음. 그 이유 말고요. 일 말고 그냥 내 인생에서 내 인생이 이렇게 흘러가도록 하는 그런 거겠죠. 그런 게 내 인생에서 필요해서 뭐 그런 거겠죠. 그리고 아직 뭐 한 달이 넘은 것도 아니고. 근데 길바닥에 나앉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laughs> 어제도 이제 페스티벌 갔다 왔는데 페스티벌 끝나고 오는데 길바닥에 나앉은 가족이 있었는데 그 매트리스 이렇게 해놓고 너무 선선하고 밤에 날씨도 좋은데 엄마랑 아빠랑 조금 애기가 매트리스에 이제 매트리스 깔아놓고 건물 벽에 이제 기대서 있는데 약간 되게 지금 날씨 선선한데 지금 바닥에 매트리스 깔고 그렇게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는 <laughs> 거예요. 그냥 정말 그것만 보면은 길바닥에서 매트리스 깔아놓고 누워있으면은 얼마나 기분은 좋아요. 그 선선한 곳에서. 그러니까 뭐 그런 삶도 있는 거고 모르겠다. 그냥 대충 살련다 진짜로. 또 그냥 되겠지. 그런 마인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마인드여야지 안 구해지던 일도 더 구해지고 안 벌리던 돈도 더 벌어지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인생이라는 게 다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뭐 심각한 일이 뭐 있어. 뭐가 있어. 그리고 죽는다 해도 뭐 그게 별거예요. 갑자기 이 죽음으로 가는 그런 너무 급발진인데 이거는 어쨌든 죽는다고 해도 뭐 죽는 게 어쨌든 그 죽음 자체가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물론 남아있는 사람이 슬픈 건 슬픈 거고 죽음이라는 것 자체는 정말 소멸이고 뭔가 다 끝나고 끝이고 다크하고 뭐 우울하고 슬프고 그런 것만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에는 심각한 게 없다는 뭐 그런 말을 하고 싶다는 거고 모르겠다. 지금 그냥 해탈입니다. 오늘도 인디드 좀 깔짝거리다가 이따가는 밖에 나가서 뭐 처음으로 아직은 이거 직접 CV 돌리면서 안 다녀봤어요. 여기서는 파리에서는 이게 다녔는데 여기서는 아직 안 다녀봐서 한번 다녀보고 CV는 안 돌리더라도 조금 여기서 일하고 싶은 데 있으면은 찔러보고 당당하게 나 맞습니다. 저 프랑스어 못하지만 의욕 있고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꼭 도움이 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보여주면서 아님 말고 그냥 제가 지금 파리에서는 빈티지 샵들을 제가 워낙에 좋아하고 빈티지 샵 가는 게 완전 목표였으니까 좀 간절한 마음으로 CV를 직접 찾아가면서 돌릴 만큼 아, 여기서 꼭 일하고 싶다 일하고 싶다 그런 데들이 막 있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지금 여기는 그런 빈티지 샵은 일단은 제가 일할 만한 빈티지 샵이 아예 없고 다 소규모여가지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일자리 이제 그나마 제가 지원해볼 만한 데가 식음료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거는 경력이 없어도 초보자를 뽑기도 하고 막 그런 그때가 좀 있었어가지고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이런 말할 군번 아닌 거 알지만 그냥 말해볼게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열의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정말 여기서 꼭 일하고 싶다 그런 데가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내 분야가 아니고 내가 잘하는 분야도 아니고 경력도 없으니까. 근데 물론 당연히 이런 나를 붙여준다면 정말 열심히 일할 거고, 지금 마음은 하나만 걸려봐라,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할 거다 이런 마음이에요. 왜냐면 무슨 일을 하더라도 거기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이런 너무 도덕책 같은 얘기지만은 제가 깨달은 게 이겁니다. 항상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꼭 내 그가 원하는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정말 내가 이거를 최대한의 나의 그 능력을 활용을 해가지고 했을 때 무조건 나한테 도움 되고, 안 그러면 그냥 그거는 시간 낭비일 뿐이야. 물 경력일 뿐이야. 그거는 그냥 하루하루 생계 유지만 하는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그런 거라서, 하나만 걸려봐라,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이지만, 솔직히 말하면은 아, 여기서 진짜 꼭 일하고 싶다 막, 아, 정말 그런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절박한데 절박하지가 않아요. 조금만 이제 더 시간이 지나면 정말 절박해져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하고 다니겠지만은 <laughs> 아직은 그래도 버틸만 한가 보죠, 제가. 사실은 진짜 이 돈은 절대 쓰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 먹었던 돈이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그래도 한두 달 버틸 수 있는 그런 돈이에요. 근데 그거를 쓰기로 했어요. 그냥 그거를 쓴다고 생각하자. 그냥 그런 마음으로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아직 이런 상태인데 인생 어떻게 되겠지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당장 죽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장 일주일 뒤, 한 달 뒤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당장 나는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밥을 먹을 수 있고 지금 여기서 집도 있고 그냥 대충 사는 거야. 어떻게 풀릴지 모르죠. 한국 돌아가면 돌아가는 거지. 나 우리 고양이들 다시 보고 얼마나 좋아요. 뭐가 나쁘다 좋다 이런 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일 못 구해줘서 만약에 진심 진짜 한국 돌아가야 돼도 파리에서 니스 온 거는 정말 2025년 내 인생 가장 잘한 일이에요. 정말. 저는 이렇게 환경이 인간의 삶의 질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줄 몰랐어요. 나는 진짜 물론 사람이 어떻게 마음이 변할지는 모르는 거지만 지금으로서는 전 진짜 대도시에 대한 환상이 단 1도 다 사라졌어. 뉴욕이고 파리고 런던이고 서울이고 도쿄고 상하이고 또 뭐 있어. 최대한 많은 예를 들고 싶은데 뭐 시드니고 그냥 그런 거 다 없어졌어요. 대도시에 대한 환상이 1도 없어. 나는 그냥 저는 소도시, 자연 그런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워홀을 또 간다고 해도 소도시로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런 데서 몰라, 농장, 진짜 저 농장 가고 싶어요. 차라리 진짜로 만약에 주변에 막 농장이 많아서 그런 데가 막 일자리 그런 데 막 뜨잖아요. 그럼 저는 그건 진짜로 진심으로 <laughs> 일하고 싶어서 이렇게 낼 것 같아요. 차라리. 그래가지고 뭔가 모르겠다. 이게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이유가 있어서 일을 안 구해지는 거고, 이유가 있어서 내가 프랑스어도 못하는데 그냥 프랑스 온 거고, 이유가 있어서 절박한데 절박하지 않게 느끼는 거고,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 하여간 결론은, 오늘의 영상 <laughs> 결론은 일을 못 구하는 나날이지만서도 니스에 온 거 정말 잘했고 단 1초도 후회 안 하고 인생 흘러가는 대로 대충 살자. 불안해하지 말자. 이미 나는 부족한 게 없다. 정말로. 라고 마무리를 <laughs> 하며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뭔가 다른 방법으로 일자리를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모르겠다. 돈이 없어서 <laughs> 돈이 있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냥 내일은 없어. 그냥 오늘만 사는 거예요. 오늘만. 저는 이런 생명체인가 봐요. 대충 살련다. 그런 느낌. 근데 제가 CV에 그 유튜브 QR코드로 이렇게 해놔서 연결해두고 막 그랬는데, 해놨다가 안 해놨다가 막 그랬는데, 어쨌든 근데 만약에 <laughs> 내가 이렇게 절박하지 않은데 일 구하는, 만약에 그럴 일은 딱히 이걸 누가 사실 관심 있어서 보겠냐마는 이런 식으로 말해놓으면 <laughs> 안 뽑히겠다. <laughs> 그렇다고 내가 자꾸 그런 거를 신경 쓰면서 하다 보면은 영상 솔직하게 못 찍잖아요. 하지만 어딜 가면은 저 진짜 열심히 일할 거란, 무조건 도움이 될 거란 자신이 있습니다. 모르겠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